안녕하세요, 친구들. 계속해서 공룡 유치원에서 즐거운 탐험을 이어가 볼게요. 오늘은 다음 공룡 친구 스테고사우루스를 만나러 가볼까요? 이 친구는 정말 놀라운 무기를 가지고 있답니다. 함께 알아보아요. 스테고사우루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그의 특별한 무기와 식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스테고사우루스, 돌격 공룡의 놀라운 무기. 스테고사우루스는 큰 몸집에 놀라운 특징을 가진 공룡이에요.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그의 등에 있는 큰 돌기들이에요. 이 돌기들은 무엇일까요? 스테고사우루스의 돌기는 공룡끼리 싸울 때 자신을 방어하는 데 사용돼요. 무서운 칼 같은 돌기들을 보여줌으로써 다른 공룡들은 스테고사우루스에게 가까이 다가가지 않는답니다. 정말 놀라운 자방 방어 무기죠. 또한 스테고사우루스는 식물을 주로 먹어요. 작은 나뭇가지와 식물을 먹으면서 건강하게 자랍니다. 이런 식성 때문에 주변에 식물들이 많은 지역에서 살아가기에 딱 좋은 친구랍니다. 와, 스테고사우루스에 대해 알아보는 것도 정말 재미있었죠. 다음에는 어떤 공룡을 만날지 기대돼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계속해서 함께 놀며 공룡 동영상을 즐겨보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